예, 일요일 아침에 우리 진돗개들 영상을 좀 찍어 보겠습니다. 흑산이, 아, 미다리가 꼬리 좀 들었냐? 미다리, 황산이, 아, 알았어. 비가 그냥 이틀 동안 와가지고. 옹진이, 아이고 아주 땅도 질퍽대고 땅은 조금 꼬들꼬들해졌네. 여기가 이제 뻘 흙이라 여기가 논흙 밭인데 논흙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상당히 비 오면은 질퍽거리네요. 여기가 그냥 제 땅이 아니라 보니까 제 마음대로 여기를 갖다가 뭐 마사토 같은 걸로 좀 깔고 싶어도 깔 수가 없는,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와, 저놈 인전 미다리가 조금 크면은 꼬리를 그냥 장대 꼬리가 될 것 같다. 야, 너 바짝 세우고 다니겠다. 꼬리가 아주 저놈은 미다리가 저게 꼬리가 저 장대 꼬리가 될래나 봅니다. 반드시 들고 다닐 것 같으네요. 크면. 제 맘대로 여기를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 그냥 상황에 맞게 지름은 지른 대로 이렇게 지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좀 날씨가 맑아서 뭐 그렇게 뜨겁지도 않고 시원한 가을 날씨 같습니다. 그때 이거 떨어지려고 그러네. 저놈 붙여줘야 되겠네. 야, 3번 수컷! 3번 수컷은 이제 14일날 떠나기로 돼 있습니다. 아이고, 하루하루가 참 급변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어제죠, 어제. 어제 그저께인가? 어제네, 날짜로는. 어제 새벽에 이렇게 깼다가 보니까 그냥 무슨 후보를 교체했다 뭐 나오더니, 어제 저녁에는 전 뭐 다시 정상화. <laughs> 아유, 그럼 그게 말이 되나요? 아무리 지 멋대로 취소하고 새벽 3시에서 4시 사이 1시간 동안 32개의 서류를 자기들만 아는 32개의 서류를 그것도 현장 국회라고 그러던데 국회에서 뭐 현장에서 접수를 받고 그러니 뭐 혼자만 알고 한덕수 혼자만 알고 <laughs> 혼자만 냈으니 이게 절차적 하자죠. 이건 완전히 짜고 치는 고스톱인 거가 뭐 다 만천하에 드러나니 어느 국민이 이해를 하고 당원이 이해를 하나요? 그걸 가지고 ARS로 해서 그냥 ARS가 뭐 이렇게 하십니까? 그냥 뭐 단일화 하는데 성공, 단일화를 뭐 저기 하십니까? 그러면은 그냥 무조건 단일화로 좋으니까 단일화를 해서 89% 막 이렇게 나오고 하니까 무조건 통과될 줄 알고 그랬는데 다들 반대한다고, 후보 교체하는 거 반대한다. 그게 과반이 넘어가니까 꼬랑지 내리고 다시 원래대로 후보 교체했던 거는 무효화시키고 다시 원래대로 한다고 어제 저녁에 가처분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꼬랑지 내리고 당원들 ARS 투표에서 벌써 거기하고 저기가 어디서 통과가 돼야 되는데 통과가 안 되니까 무조건 뭐 바꿀 수가 없으니까 포기를 하더라고요. 야, 참. 그래서 오히려 저 김문수 후보는 뭐 컨벤션 효과가 참 완전 노이즈 마케팅이 된 것 같고 상당히 한덕수보다도 뭐 지지율이 지금 더 높게 나오고 그런 과정에서 항상 이렇게 당하는 사람들은 동정표가 당하는 사람들은 동정표가 <laughs> 아주 용진이란 놈이 지네 집 들어갔다 온다고 막 진산이를 웅렁거리네요. 동정표가 많이 쌓이고 노이즈 마케팅으로 오히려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이 많이 상승된 것 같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6월 3일이니까 뭐 얼마 안 남은 동안 잘 좀 해서 제대로 된 대통령이 나와서 제대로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라 좀 안정이 되고 서민들도 좀 평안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김문수의 그 역사가 참 그렇게 보니까 아주 참 훌륭하신 분이더라고요. 김문수가 민주화 운동 보상금을 안 받아간 사람이 세 분이 계시다고 합니다. 세 분 중에 한 분이 우리 김문수 후보고, 김동길 박사랑 그 누구더라? 얼마 전에 돌아가신 장기표 선생하고 김문수 셋. 그렇게 세 분만 10억이 되는 부인하고 해서 뭐 10억이라고 하더라고요. 10억을 받을 수 있는 돈을 안 받고, 안 받은 이유는 본인은 국회의원도 세 번을 하고 도지사를 하면서 충분한 보상을 받았다. 그만큼 국민들에게 세금으로 충분한 보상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이거 받을 수 없다. 어디 안 받는 이유도 참 멋들어지게 하셨던 분이고, 그 노동운동에 했다가 한 그 전태일 열사 어머니가 내 아들이라고 할 정도로, 김문수는 내 아들이다 할 정도로, 그렇게 처절하게 노동운동을 했던 분이고, 몸으로 택시기사도 하고, 현장에서 7년간, 7년간 아주 그냥 노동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노조위원장까지 하고, 몸으로 직접 체험을 하고 하신 분이라 아주 대단하신 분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세히 몰랐던 것을 그래도 그냥 겉으로만 조금 좀 알았던 부분을 이번에 좀 더 많이 좀 알게 되고, 참 훌륭하신 분이라는 거를 좀 알게 됐습니다. 누구처럼 그렇게 아마 전과 그냥 그 잡범 <laughs> 수준의 그 전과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처절하게 감옥에 가서 민주화 운동을 하고 국가를 위해서, 대의를 위해서 보안사 고문에도 견뎌내고 동료들을 불지 않은 그 물고문하고 그냥 거꾸로 매달려서 고춧가루를 콧구멍에다가 붓는 그러한 고문에도 견뎌낸 사람이 그 김문수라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의 그 깡이라는 거는 요번에 이 버티면서 그걸 이겨내는 과정을 보면서도 야, 저렇게 이 어려운 과정에서는 저런 분이 필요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정의를 위해서 옳고 그름을 위해서 끝까지 옳지 않은 일에는 당당하게 맞서는 모습이 요번에 플러스 점수가 많이 됐습니다. 예, 요번에 그거에 국민들이 바라보는 김문수가 요번에 상당히 점수를 많이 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지지율도 많이 올라오고 하는 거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제 한덕수는 까면 깔수록 비리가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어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좌파 어떤 유튜브 보다 보니까 한덕수의 그동안의 행적에 나오는데, 몰랐던 통상의 달인으로 여지껏 알고 있었던 한덕수의 그 실체가 그게 아니고 뒤에 이면으로 이상하게 뒤에 가서 이상한 짬짬이 계약을 뒤에서 해고해서 잘린, 우선은 자동차 협상할 때 미국하고 뒤에서 짜고서 했다가 걸려서 아주 저기 한 게 들통이 난 게 있고, 마늘 협상 때 두 번이나 그 2000년하고 2002년인가 3년에 그 마늘 중국하고 했다가 10배 우리가 관세를 매겼다가 한 게 김문수가 뒤에, 한덕수가 뒤에서 2년 후에 이거 풀어주는 계약을 이면 합의를 한 게 들통나가지고서 잘린 적이 있고, 또 미국하고 FTA 그 의약 약 그 협상할 때 미국하고 해서 또 그 주미대사할 때 그 뒤에서 또 저기 한 거가 들통이 나가지고서 그게 이명박 정권일 때라 이명박한테 보고가 돼가지고 주미대사에서 잘린 또 저기 하여튼 이 양반 보니까 엄청난 그 저기가 있더라고요. AT&T 또 그 다국적 기업을 우리나라 거기에서 뭐 4억을 자기 집을 임대를 해줘가지고 뭐 6억 얼마를 또 임대료를 받은 <laughs> 저기 사실이 있고, 하여튼 뭐 엄청나더라고. 인천의 땅을 뭐 종중 땅인데 뭐 완전 어린애들한테 뭐 해서 뭐 10만 평인가 몇 평인가 하여튼 뭐 그렇게 저기도 뭐 그런 얘기도 나오고, 지금 뭐 엄청난 까면 깔수록 엄청난 이게 나오기 때문에 한덕수가 되면은 완전히 패배될 거로 토론하고 뭐고 해서 하다 보면은 이재명이한테 완전 밥이 될 거로 예상이 되더라고요. 그걸 보고서 야, 이렇게 김앤장에서 한 20억 받은 것도 있고 뭐 4일 근무하고 뭐 그때는 얘기도 엄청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청렴 결백하고 여지껏 털어서 먼지 하나도 안 나오는 김문수가 후보가 되는 것이 맞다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도 어떻게 얘기하다 보니까 요즘 계속 이 정치적인 이슈가 매일 터져 나오고 그래서 오늘도 또 말을 하다 보니까 또 그런 쪽으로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예, 하여튼 조금씩 조금씩 나아져서 서민의 삶도 예, 조금씩 나아져서 평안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제는 여기 노용이 여기 진주네 여기서 쥐가 5마리를 물어 죽여놨더라고요. 야, 비가 와서 그런지 막 어떻게 이놈들이 나오는 거를 다 물어 죽였는지 다 크기가 똑같은 애들이 5마리를 물어 죽이고 태자도 1마리 물어 죽이고 6마리를 다 잡아놨네요, 어제. 아이고 참. <laughs> 예. 하여튼 오늘 즐거운 일요일 되시고 요즘 어수선해도 잘 하시는 일 잘 편안하게 잘 또 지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